자, seed, 씨, 씨앗, C 두 개, seed, 씨, 씨앗, seed, 씨, 씨앗, seed, 씨, 씨앗. 자, guilty, 유죄에 죄책감이 드는. 자, 사람을 치고서 길에서 튀고 있어요. guilty. 이 사람은 뭐예요? 죄가 있는 것이죠. 사람이기 때문에 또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람을 생각해서 길에서 튀는 사람, 아, 유죄야. 그리고 죄책감이 드는. 자, guilty, 유죄에 죄책감이 드는. guilty, 유죄에 죄책감이 드는. 자, witness, 목격하다, 목격자, 증인. 자, 위에 있는 걸 트니까는 쓱 지나가는 걸 목격한다. 씨씨티비, 위에 있는 씨씨티비 녹화 테이프를 트니까는 쓱 지나가는 걸 이 씨씨티비가 뭐 했어요? 목격한 거예요. 그래서 목격한 요 씨씨티비는 목격자, 증인도 되는 거죠. 자, 위에 있는 걸 트니까 쓱 지나가는 걸. 자, witness, 목격하다, 목격자, 증인. witness, 목격하다, 목격자, 증인이에요. 자, launch, 쏘아 올리다, 발사, 시작하다, 시작. 자, long, 길게, 요 길게, 치 하고서 launch, 알겠죠? launch, 쏘아 올리다, 발사. 자, 미사일을 쏘아 올렸으니까 전쟁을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작하다, 시작. launch, 쏘아 올리다, 발사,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시작하다, 시작. 자, classify. 자, 클래스별로 아이에프와이는 동사형 어미입니다. 그래서 클래스별로 뭐 한다? 분류하는 거죠. 일 반, 삼 반, 칠 반 뭐 이런 식으로 클래스별로 뭐 한다? 분류하다. classify, 분류하다. classify, 분류하다. 자, deaf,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 대포소리 꽝! 아이고, 귀가 먹겠죠? deaf, 대포소리 때문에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 deaf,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 자, pulse, 맥박, 파동, 진동. 한의원에 가면 팔을 쓱 걷죠? 그리고서 맥박을 잽니다. 맥박이 어떻게 뛰어요? 쿵쾅, 쿵쾅, 쿵쾅. 파동, 진동이 생기죠? 자, 그래서 자, 펄스. 자, 한번 팔을 쓱 걷어보세요. 펄스, 그리고 맥박, 파동, 진동. 펄스, 맥박, 파동, 진동이에요. 자, toxic, 유독한, 유독성에. 자, 냄새가 톡 쏘고 시큼한 냄새가 나요. 아, 유독한 가스구나. 유독성이 있구나. toxic, 유독한, 유독성에. toxic, 유독한, 유독성에.
자, string, 끈, 줄. 자, 스프링처럼 이렇게 늘어져 있는 끈이나 줄이에요. String, spring, string, spring, 끈, 줄입니다. 자, string 하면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일 년 연속. 일단 끈, 줄, 스프링 같이 늘어진 끈, 줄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어져 있어요? 일련으로, 연속으로 계속 이어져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string, spring이 계속 일 년 연속입니다. 그래서 일 년 연속이란 뜻일 때는 a string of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블랙핑크는 발표했습니다. 일련의 히트송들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A string of, 일련의. 그래서 string 하면 끈, 줄, 스프링처럼 늘어진 끈, 줄. 그리고 스프링처럼 계속 이어져 있죠. 일 년 연속, string, 일 년 연속, 끈, 줄, string, 일 년 연속, 끈, 줄. 자, 복습해보죠. 자, 복습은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뜻을 같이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자, seed, 씨앗 두 개. 바로 뭐예요? 씨, 씨앗. 자, guilty, 길에서 튀는 이 사람 생각하라 그랬죠? 일단 유죄죠. 유죄에. 그리고 사람이기 때문에 죄책감이 드는. 자, witness, 위에 있는 걸 트니 쓱 지나가는 걸 요 씨씨티비가 뭐 했어요? 목격한 거죠. 목격하다. 이 씨씨티비는 목격자, 증인. 자, launch, long, 길게 쏘아 올리다, 발사. 그리고 전쟁을 시작한 거죠. 시작하다, 시작. 자, classify, 클래스별로 요게 동사형을 만든다 그랬죠? 뭐 했어요? 일 반, 이 반, 삼 반 분류했었죠. 분류하다. 자, deaf, 대포 소리 꽝 귀가 먹은 거죠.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 자, pulse, 한의원에서 팔을 쓱 꺾고서 뭘 쟀어요? 맥박을 쟀죠. 맥박이 어떻게? 쿵쾅, 쿵쾅, 파동, 진동. 자, toxic, 톡 쏘고 시큼한 냄새가 나는 유독한, 유독성에. 자, string, 스프링처럼 늘어져 있는 끈, 줄. 자, 그리고 string, 스프링처럼 계속 이어져 있죠. 일 년 연속. 자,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이 뜻을 생각하고 제가 답을 나중에 확인해 주는 거예요. 자, seed. 그렇죠? 씨, 씨앗. guilty. 유죄의 죄책감이 드는. 자, witness. 목격하다, 목격자, 증인. launch. 쏘아 올리다, 발사. 시작하다, 시작. classify. 분류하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deaf. 귀가 먹은 청각장애가 있는. pulse. 맥박, 파동, 진동. toxic. 유독한, 유독성의. string. 끈, 줄. 또 다른 뜻이 있죠? 연속, 일 년, 일 년 연속.